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소유합니다. 집, 차, 명품, 그리고 심지어 사람들의 인정까지. 하지만 이런 것들이 정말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까요? 오늘은 불교에서 말하는 무소유의 가치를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무소유란 단순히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소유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마음의 자유를 찾는 과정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 중 하나일 뿐 강요되는 개념이 아닙니다. 현대 사회는 물질주의의 시대입니다. 우리는 더 많이 가지고 더 나은 것을 얻기 위해 경쟁하죠. 하지만 이렇게 손에 쥔 것들이 우리 마음을 온전히 채워주고 있을까요? 불교에서는 무소유를 통해 진정한 자유를 찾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무소유는 단순한 물건의 소유뿐만 아니라 마음속의 집착과 욕망을 비우는 것까지 포함합니다. 무언가를 소유하는 순간 우리는 그것을 잃을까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소유를 내려놓으면 오히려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착에서 벗어나면 가벼워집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높은 연봉을 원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부족함을 느끼죠. 하지만 원하는 것을 얻어도 만족은 잠시뿐 더 큰 욕망이 생겨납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꼭 많은 것을 가져야만 행복할까요? 우리는 진정한 만족을 소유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적게 가질수록 오히려 더 많은 것을 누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물건이 아니라 마음의 여유와 평온함입니다.
한때 저는 물건을 많이 가지는 것이 성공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점점 그것이 제 삶을 지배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죠. 불필요한 것들을 정리하면서 삶이 훨씬 단순하고 편안해졌어요.
불교를 통해 무소유의 가치를 배웠습니다. 집착을 내려놓을 때 마음이 가벼워지고 진정한 자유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한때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았어요. 하지만 무소유를 실천하면서 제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어요. 남과 비교하지 않고 현재를 즐기게 되었습니다.
무소유를 실천한 사람들은 말합니다. 더 이상 남과 비교하지 않게 되었다고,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이 커졌다고, 그리고 진정한 행복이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비롯된다고. 무소유는 결핍이 아니라 충만함입니다. 집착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자유롭고 평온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조금씩 내려놓아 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필요 없는 물건을 비우는 것, 마음속의 불안과 욕망을 내려놓는 것. 그 과정 속에서 더 가볍고 자유로운 삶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